변형 패턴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형 패턴은 앞에 부분이 쪼개지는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쪼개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같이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에. 연결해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하나, 둘, 셋, 넷, 에. 느리게. 하나, 둘, 셋, 넷, 에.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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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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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하나, 둘, 셋, 넷, 에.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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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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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 주법을 가지고 만남 앞부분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다시 한 번 더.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조금만 빨리 해볼까요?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한 번 더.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그리고 또 다른 변형 패턴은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뒤에 부분이 나눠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넷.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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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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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하나, 둘, 셋, 넷, 넷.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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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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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조금 헷갈리시겠지만 이즈법으로 아까 그 부분까지 해볼게요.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이번엔 좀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이번에는 세 번째로 다른 변형 패턴 해볼게요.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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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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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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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좀 천천히 해볼게요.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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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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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하, 아, 아, 나, 아, 두, 우, 울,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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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네, 에, 엔. 하, 아, 아, 나, 아, 두, 우, 울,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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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네, 에, 엔. 다시 시작. 하, 아, 아, 나, 아, 두, 우, 울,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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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네, 에, 엔. 다시 시작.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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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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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하, 아, 아, 나, 아, 두, 우, 울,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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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네, 에, 엔. Down, down, up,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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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down, down. 그러면 아까 그 부분까지 노래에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다시 해볼게요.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이렇게 느리게 하는 게 사실은 더 어려워요. 그래도 느리게 정확하게 연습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번엔 좀 빠르게 해볼게요. 시작. 우리 만남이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지금까지 네 가지 주법을 했는데요. 처음에 기본 패턴 하나, 둘, 세, 엔, 네, 엔. 두 번째로 하나, 둘, 세, 엔, 네, 에. 세 번째는 하나, 둘, 세, 엔, 네, 엔. 네 번째는 하나, 둘, 세, 엔, 네, 엔. 이렇게 네 가지를 했잖아요. 이 노래 만남이 굉장히 길잖아요. 지금 우리가 아르페지오를 안 배웠기 때문에 스트로크만 치는데 한 가지 주법만 가지고 하기에는 너무 지루한 맛이 있어요. 주법을 바꿔보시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 네 가지 주법 중에 어떻게 바꾸냐는 여러분들의 취향이니까 여러분들이 정하셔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주법을 너무 많이 바꾸는 건 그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 기억하세요. 음악에는 우선 통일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양성이 필요한 거예요. 마무리를 해볼 텐데 전주부터 앞부분은 하나, 둘, 세, 엔, 네, 에 이렇게 넣어볼 거고요. 뒷부분은 두 번째로 배웠던 하나, 둘, 세, 엔, 네, 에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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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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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따라와 보세요. 전주 시작. 우리 만남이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있기에 너무와 나의 운명이었기에 말할 수는 없지만 영원히 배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버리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원곡이 이 플랫 키더라고요. 첫 번째 플랫에다 카포를 끼고 메트로놈에 맞춰서 해볼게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시작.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hree,
우리 만남은
three,
우연이
three,
아니야.
three,
이것은
three,
우리의
three, four,
바람이었어.
three,
있기에 너무나 나의
three, three, three,
운명이었기에
three,
말할 수는 없지만 영원히
three, three, three,
배우리.
three, four,
돌아보지 마라.
three, four,
후회하지 마라.
three, four,
아, 바보 같은 눈물 버리지 마라.
three, four, three,
사랑해,
three,
사랑해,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너를
One, two, three, four.
사랑해.
One, two, three, four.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있기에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알 수는 없지만 영원을 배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